고추 따고 오이 따는 일을 하셨거든요. 근데 하루 만에 자란 게 오이 고추래요. 그래서 저희가 시장에 가서 장 볼 때 어때요? 길이가 똑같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할머니가 오이 고추를 안 드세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식탁이 안전하지 않죠. 그리고 저희 닭이 있죠. 닭은 십오 일 만에 크는 거래요. 그래서 차로 실려올 때 구십 퍼센트 이상이 죽는다고 해요. 그래서 십 대 위, 유해 식품 중에 닭이랑 계란이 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항생제 방부제가 지나치게 많고, 그리고 저희가 드시는 음식들 유통기한 없는 음식들이 있어요? 없죠. 그래서 밥 먹기 때문에 해독해야 된다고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물어볼게요. 숨 쉬죠? 해독하셔야 돼요. 예, 저 고객님 만난 거예요? 숨 쉬기 때문에 해독하셔야 돼요. 왜? 미세먼지가 있잖아요. 미세먼지가 뭐예요? 중금속 덩어리예요. 티비 뉴스, 뉴스 요즘에 다 보셨죠? 플라스틱을 회수해서 개, 개를 개, 공장에서 가공해서 재탄생하면서 나오는 그 연기가 미세먼지거든요. 중금속 덩어리예요. 우리가 숨을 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해독을 하시는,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잠 주무시죠? 그죠? 해독하셔야 돼요. 왜? 저는 예전에 온돌방에서 잤거든요. 온돌방에서 자면 저녁 내내 따끈따끈하기 때문에 등으로 독소가 배출되는데 요즘에 어디에서 사, 주무세요?
침대요.
해독하셔야 돼요. 네. 또 물어볼게요. 그리고 어, 운동하세요? 네. 운동하세요? 어, 너무 좋네요. 저희가 노폐물을 배출하는 통로가 세 가지가 있죠. 소변, 대변, 땀이죠. 운동하신다면 진짜 좋은 습관을 갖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운동 안 하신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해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사장님 치아가 너무 예쁘세요. 사장님 혹시 물 잘 드세요?
안 드세요.
아, 아니, 네, 잘 안 드신다고 하시네요. 해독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물을 안 드시잖아요. 근데 물 정량이 있죠. 내 몸무게에 삼십 밀리리터를 드시면 정량이죠. 그죠? 근데 물을 안 드신다고 했죠. 물을 안 드시는데 물이 필요하죠, 몸에서. 그러면 어디에 걸 갖다 쓰실 것 같으세요? 소변을 갖다 쓰세요. 똥물을 갖다 쓰세요. 그러면 피가 어떻게 될까요? 끈적끈적해지죠. 끈적끈적해지죠. 그래서 해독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이제 해결되셨나요? 네. 네, 구두로 이렇게 쉽게 쉽게 말씀하시면 그분들이 쉽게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같으세요.
네, 그래서 나왔습니다. 저 약장수 절대 아니에요. 네, 저 약장수는 절대 아니고요. 제가 열 세트 오늘부로 한 것 같아요. 열 세트가 됐고요. 제가 이거 부스트업이나 해독에 집중하는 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바로 저희 엄마 때문이거든요. 저희 엄마가 티알에이라는 제품이 나왔을 때 다이어트를 하셨는데 실패하셨어요. 제가 양자 측정으로 측정기로 측정을 해봤더니 지방간 최고 수치, 콜레스테롤 최고 수치, 뇌경색까지 왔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깨닫고 해독을 팔 개월 동안 하면서 그 모든 기관들이 정상능으로 작동됐을 때 티알 나인티라는 제품으로 해독을 하, 다시 하신 거예요. 그래서 진짜 건강을 찾으셨거든요. 예전에는 두 달에 한 번 입원하셨다면 지금은 일 년에 한 번도 입원하지 않으세요. 그게 제가 제일 크게 부스트업에 집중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엄마 연세대가 되면요, 다 건강하지 못하세요. 그리고 한 달로는 절대 되지 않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 만날 때마다 이 부분을 얘기를 했고 그렇게 관리를 했더니 소개도 일어나고 열 세트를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리에도 있게 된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게 혜택이 어마어마하시잖아요. 칠만 천 원 혜택, 혜택이 있는데다가 전부 스타트, 예, 호주에 가면 살 수 있다고 하거든요. 한 십만 원 상당의 제품이래요. 근데 얘를 서비스로 주시니까 십칠만 원의 혜택이 있기 때문에 더더욱 좋은 것 같고요. 함께 집중해봐요. 네. 네, 그러면 해독을 하면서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해독이나 건강식품에 다 적용이 되거든요. 나는 언제까지 먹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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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까지 해야 돼? 그런 질문을 받지 않으세요? 네. 그러면 나는 아직 해독을 안 하신 분 계신가요? 계셔요? 야, 바로 하셔야겠네요. 네, 나는 사 개월 드셨다. 나는 한 달 드셔봤다. 해독을 한 달 드셔봤다. 나는 육 개월 드셔봤다. 한 분도 안 계셔요? 해독을? 해독을? 다 드셨죠? 어, 저랑 티알 나인티 같이 하신 분들이세요. 너무 반갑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팔 년 동안 뉴스킨 제품을 먹으면서 화이브넷이라는 제품은 빠뜨린 적이 없고요. 유산균이랑, 어, 리버 포뮬러는 경상적으로 챙겨 먹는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팔 년 동안 먹어온 제품이면 그대로 전달하자라는 마음을 가지고 제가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 꾸준히 시-, 그 화이브넷을 드시고, 음, 유산균을 드신다면 나의 고객님한테도 그 마음을 그대로 전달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넣어봤고요.
해독을 언제까지 드셔야 되나 그게 되게 궁금하죠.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얘기를 하냐면 세포에는 재생 주기가 있다고 해요. 그 재생 주기에 따라 내가 좋, 좋아지고 싶은 상태만큼 드시면 된다고 얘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위세포 혹시 재생 주기 아세요? 제일 짧아요. 그래서 위가 구멍이 뻥 뚫려도 며칠이면 좋아지는데 그 며칠일까요? 네, 칠 일이세요. 그리고 피부세포 재생 주기 다 아시죠? 네, 이십팔 일이죠. 그리고 적혈구는요? 적혈구요? 사 개월이에요. 네, 그리고 간은요? 육 개월이에요. 그리고 전신세포는요? 일 년이에요. 그리고 뼈세포는요? 칠 년 내지 십 년이 걸려요. 그래서 내가 좋아지고 싶은 기간만큼 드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이거 필요하신 분들은 찍으셔서 이거를 직접 보여주시면서 얘기를 해주시면 그분들이 해답을 찾고 되게 기뻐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죄송해요. 다 되신 거죠? 네. 네, 독소가 쌓인 걸 혹시, 혹시 어떻게 아실 수 있을까요? 아, 이분 만났는데 아, 뭔가 해독을 꼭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해, 해독을 얘기한다는 거는 그분의 건강을 챙기, 챙겨드리는 일이시잖아요. 근데 그냥 육안상으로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아니면 대화 중에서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칙칙하다. 겨드랑이요.
맞아요. 맞아요. 네 가지 <laughs> 냄새가 나는데 네 가지가 있어요. 입냄새가 나고요. 가스 방출하시면 냄새가 엄청 나요. 그리고 겨드랑이 암내가 있고요. 그리고 트림을 하면 냄새를 풍기세요. 그래서 네 가지 냄새를 통해서 그분의 건강 상태를 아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한 가지 자세로 앉아있기가 힘드세요. 제, 지금 한 시간 반 동안 있는데 나는 진짜 불편하고 답답하고 뛰쳐나가고 싶다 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분들은요, 독소가 가득 차서요, 가만히 있기가 힘드시거든요. 예, 정말 그런 부분들이 있으세요. 그리고 자도 자도 피곤하세요. 항상 피곤하고 항상 머리가 맑지가 않고 그러시거든요. 그리고 얼굴이 칙칙하세요. 얼굴이 보면 진짜 검은거든요. 그리고 피부에 발진이 자주 나고요. 알러지가 자주 일어나요. 그리고 이런 분들이 보통 옆에 많이 계시거든요. 이런 분들이라면 무조건 해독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제가요, 지금부터 제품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 근데 유산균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가 실험을 통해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식이섬유나 저희가 밀크시슬 같은 거는 제가 실험을 통해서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것이 빠르거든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보여드릴 거고요. 유산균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짚어, 짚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유산균은요, 유산을 생성하는 균인데요. 이거 젖산을 생성해서 유해균을 억제하는 유익균이라고 하는데요. 젖산은요, 산성을 띠기 때문에 산성은 어떤 작용이 있어요? 살균 소독 작용이 있죠. 그죠? 그래서 장내의 유익, 유해균들을 죽여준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프로바이오틱스는요, 그리스에서 어원이 됐고요. 그리고 프로는 위한이라는 뜻이고 바이오는 생명, tics는 균주라는 뜻에서 생명을 위한 물질이에요. 그래서 저는 한 가지만 드신다면 유산균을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유산, 소장이 건강해야 오래 산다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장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기본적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유산균이 어떻게 중요하냐면요, 저희 면역의 칠십, 팔십 퍼센트를 좌우지하세요. 그리고 저희가 속이 비어, 저희가 장에는요 일 내지 일 점 오 킬로그램의 균이 있다고 하거든요. 한 백조 마리가 된다고 해요. 근데 유해균과 유익균의 종류가 칠십여 종으로 나와 있거든요. 이 부분은요, 저희가 핸드폰 다 있으시죠? 그러면 유상, 그 저희 프로바이오틱스 제품 자세히 보기 가면 직접 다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예, 그 부분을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런 장에 있는 균들이요, 체내 에너지의 삼십 퍼센트를 만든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비타민 D와 K를 생성하는데 도움이 돼요. 비타민 D 중요하시죠? 요즘에 젊고 늙고 어리고 할 것 없이 칼슘이 다 부족한 상황이세요. 근데 장이 건강하면 당연히 칼슘 흡수율은 도와주겠죠. 근데 칼슘을 드시는데 막 속이 더부룩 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장 환경 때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여기에 초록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소장에는요, 락토바실, 아니, 락토균이라고 있고요. 대장을 관장하는 거는 비피도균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마트에 가시다 보면 프로바이오틱스라고 따로 유, 그 요구르트가 있고 비피더스라고 요구르트가 따로 있죠. 그래서 대장과 소장의 유산균종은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이 두, 두 가지를 동시에 드실 때 장이 건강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 부분에서 짚고 갈 거가 있는데요. 제가 본사랑 통화를 했는데 아직 답변을 못 받았거든요. 근데 저희가 락토바실러스 퍼멘타님이라는 제품이 개별 인정형이잖아요. 근데 이 두 가지가 다 표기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확답을 못 받은 상태예요. 확답 받으면 라나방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대인들이 장내 세균총이 악화되는 원인이 있대요. 이런 것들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윤나라 사장님께서 이 부분을 정확하게 얘기해 주셨기 때문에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유산균, 유산균 좋다는 걸 다 아는데 선택 기준을 모르신 분들이 엄청 많으세요. 그러면 유산균을 선택하는 기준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해요. 유산균 보장 균주가 어떤 균주인지, 유산균 원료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어떤 균주가 들어가 있는지 그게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저희 프로바이오틱스예요. 보시, 보시다시피 이렇게 크지는 않고요. 엄청 귀여우세요. 받아보시면. 네. 락토바실러스 퍼멘텀이라는 제품이고요. 개별 인정형 제품이고요. 이 보통 보면 저희 시중의 제품은 어, 낫또, 청국장 발효된 거나 김치 유산균이나 우유 발효 유산균이 많죠. 그런데 유산균은 다 좋죠. 근데 그게 약점이 있어요. 뭘까요? 열에 약해요. 십 도씨 이상만 들, 이상만 되면요 다 죽어버려요. 그래서 오 퍼센트도 살아남기 힘들거든요. 근데 저희는요 스웨덴 여성의 장에서 분리동정하여 배양한 기술을 통해서 계속 배양되고 저희가 계속 드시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어, 강, 이 부분이 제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인데요. 사람의 몸에서 추출했기 때문에 사람이랑 제일 적합하시다고 보시면 되고, 실제로 제가 고객님들을 만나서 이런, 이런 어, 다른 유산, 타사 유산균을 드셔서 이게 좋아지지 않았던 부분이 저희 유산균을 드시면서 좋아진 사례가 엄청 많으세요. 그리고 저희가 캡슐당 백억 균 이상의 균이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뒤에 보면 저희가 백억 균이란 표시가 안 되어 있죠. 얼마로 되어 있죠? 이십억 균으로 되어 있거든요. 제가 본사로, 본사와 통화를 해봤더니 이십억 균이요 살아남는 양이래요. 대단하지 않으세요? 저, 와, 이십 퍼센트 이상이 살아남는 거 진짜 대단한데 하면서 감탄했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대단한 제품을 드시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제가 항상 고객님들을 만나면 얘기하는 게 있어요. 장 환경이 깨졌는데 그게 비율이 있거든요. 유, 유익균과 유해균은 항상 같이 있어요. 근데 그게 칠 대 삼 비율이어야 최적의 비율이거든요. 근데 현대인들이 그 비율을, 비율이 깨졌는데 저희 제품이 그 비율을 맞춰주는데 도움이 되신다고 얘기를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거 유산균의 기능과 역할 이거 찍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예, 장 트러블, 설사와 변비. 설사도 변비인 거 혹시 아세요?
네.
네, 맞아요. 변이요, 정상적인 바나나 변이 아니면 다 변비로 취급하거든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부분을 완화시켜주는 게 유산균이라고 보시면 되고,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요즘에 엄청 많으세요. 다만 유산균을 드셔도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칼슘이 부족해서 그렇게 될, 어, 황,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그 부분을 조금 완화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여성분들이요, 산부인과 자주 가신 분들이 있어요. 염증 때문에. 그런 분들은요, 장이 꼭 건강하지가 않으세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장은 칠십 퍼센트, 칠십, 팔십 퍼센트의 면역력을 좌우하기 때문에 당연히 면역력에도 좋고요. 그리고 헬리코박터균이라고 해서 위염 개선하는 데도 효과가 많으세요. 입냄새도 억제하시고요. 치아 우식균도 억제하세요. 그래서 치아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게 유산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아이들 이 음식이 안전하지 않기 때문에 치과에 가신 아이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은 유-, 그런 아이들은요, 유산균을 미리미리 챙겨줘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아이를 항상 두세 개씩 증량으로 먹이고 있거든요. 그리고 고지혈증, 당뇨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 면역계 정상화, 그리고 아토피, 천식, 비염 이런 부분에도, 어, 개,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퀴즈 하나 나갈게요. 소장이 안 좋다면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을까요? 소장이 안 좋다. 소장이 안 좋다. 소장이 안 좋으시면요, 목 림프나 액와 안쪽을 본인이 확인하시면 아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 아무것도 없다가 쥐젖이 생길 거예요.
어.
예, 쥐젖이 생긴다는 거는 장내 면역력이 떨어져서 그렇고요. 소장이 건강하시지 않으면 여기 액와나 이런데 목 양쪽에 쥐젖이 생기거든요. 면역력이 약해지면서 림프에 속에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아, 나는 소장이 건강하지 않구나 얘기할 수가 있고요. 고객님 보면 살짝 볼 수 있죠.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가 있다면 프리바이오틱스 있으시죠? 프리바이오틱스가 무엇일까요?
먹이.
네?
유산균 먹이.
예, 먹인데 얘가 이름이 식이섬유 올리고당이에요. 식이섬유라고도 하고 올리고당이라고 하는데 유산균의 먹이에요. 바로 키토산이죠. 키토산이 식이섬유죠. 그죠? 근데 저희가 키토산 같은 경우에는 게껍질에서 추출한 거잖아요. 근데 저는 고객님들이 그걸 이해를 잘 못 하셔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야채 보면 어, 배추랑 고구마가 있으시잖아요. 그죠? 두 가지가 건강식단 식단에 속하, 속해져 있거든요. 근데 그게 배추 안에 흰 거 심 있죠? 네, 그게 식이섬유거든요. 고구마에 흰 거 심 있죠? 그게 식이섬유거든요. 그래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건강식단에 속하기도 하고 그런 거를 매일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드시는 제품이고, 그리고 유산균이 들어갔어도 모기가 없으면 번식할 수 없기 때문에 얘를 꼭 챙겨 드셔야 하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진짜 저희가 파마넥스의 신이라고 불리는 저희 그룹장님께서 엄청 잘 말씀해 주셨는데요. 제가 한 가지 추가하자면요. 저 고객님 중에 원땡땡이라는 고객님이 계셨거든요. 근데 왜 이 얘기를 하냐면요. 제가 해독에 집중했던 이 계기가 이분한테도 좀 있거든요. 이 이분이 대장이 좋지가 않으세요. 그랬다 보니까 이제 내시경 할 때마다 큰 거 용종을 떼어 주시잖아요. 근데 큰 거 용종을 한두 개씩을 떼어낸 거예요. 근데 저희가 다 아시다시피 장은 뭐예요? 제이의 뇌라고 해가지고 뇌의 지배를 받지 않고 유일하게 혼자 움직이는 기관이거든요. 근데 용종을 잘못 떼어낸 거예요. 신경을 잘못 건든, 건드린 거예요. 그래서 장이 다시 움, 운동하지가 않아요. 영원히. 그래서 영원히 약을 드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제가 해독을 더욱더 신경 쓰게 된 계기이자 이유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아신다면 저희가 옆에 사람들, 곁에 있는 사람들한테 어느 누구에게나 저는 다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네. 그래서 지방 흡착 실험은 끝나고 한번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그 마, 마지막 제품은요, 간해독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리뉴 제품이죠. 그래서 밀크시슬란, 시슬이라는 성분이 주 성분이죠. 그죠? 그래서 간은요, 보면 인체 화학 공장이라고 하죠. 그래서 몇 가지 일을 하시죠? 예, 오백 가지 일을 해요. 오백 가지 일을 하는데 그 중에서 딱 한 가지 꼽자면 제일 중요한 거, 내 몸에 음식이 들어왔을 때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분별하는 걸 간에서 하세요. 그래서 간이 건강하지 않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에미에미도 못 알아봐요.
예. 허리 몸통에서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그대로예요. 이것도 저것도 흡수가 안 되고 효과도 하나도 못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간 건강이 중요하고요. 제가 여기에 양자 측정을 해서 간 수치가 정상이 나오시면 이거 안 드셔도 될까요? 혹시?
먹어야 돼요.
어, 먹어야 돼요? <laughs> 먹어야 돼요? 왜 그러죠?
눈빛을 보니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왜냐하면 위에 얘기했던 거랑 연관이 돼요. 오백 가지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 얘가 지칠까요? 안 지칠까요? 지쳐요. 겉보기에는 파랗게 뜰 수가 있어요. 하지만 중국에 제가 단어를 썼거든요. 후간펜이라고 하거든요. 왜 얘가 의미가 있다면요. 그렇게 많은 일을 하기 때문에 지쳐요. 그래서 보호해줘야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장, 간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은 일을 담당하기 때문에 저희가 보호해주는 차원에서 일 년에 두세 번 정도는 챙겨 드셔야 되는 거예요. 네, 이런 부분 혹시 해결 좀 되셨나요?
네.
네, 이것도 제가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것만 못하죠. 그래서 이거 지금 실험을 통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도와주시는 거죠?
네네네네.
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마이크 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여기 물이 있어요. 물은요, 저희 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저희가 식이섬유 언제 드시죠?
식사.
식전에 드시죠. 그래서 얘를 두 알을 꺼내서 식전에 먹었다고 해서 풀어볼 거예요.
커피를 타올까요?
네.
내가 제가 풀을게요.
여기 따뜻한
네. 여기 제가 커피를 타올게요.
물 조금만 해주세요.
네.
이렇게 식전에 드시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몸속에 들어가서 그물망을 딱 치고 있는 거예요. 커피, 제가 맥심 커피를 탔거든요. 맥심 커피가 왜 안 좋은 거죠?
프림.
네, 프림이 들어가서. 프림이 뭐죠? 돼지 기름이죠. 다들 우유에서 추출한 걸로 알고 계시거든요. 그게 아니고 돼지 기름이거든요. 음식을 저희가 기름진 거 매일매일 드시죠. 음식을 드신다고 칠게요. 얘가 들어가서 망을 치고 있다가 지방이 들어간 음식이 들어가면요, 그거를 싹 잡아서 변으로 내보내거든요. 얘가요, 층이 분리될 거예요, 점점. 그래서 지방이 위쪽으로 뜰 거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블랙커피가 되어 있을 거예요. 저희가 매일매일 음식 드시죠? 그래서 제가 팔 년 동안 먹었던 이유가 임설매 사장님께서 첫 대혼에 저한테 이걸 보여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건강해 보이죠? 그죠?
건강해 보인다.
네. 이것도 저희 몸이세요. 저희 몸인데 간이 워낙 많은 일을 하죠. 오백 가지 일을 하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지친 거예요. 지치고 몸이 노화됐다는 걸 산화라고 하죠. 얘는 뭐예요? 포비돈이죠. 빨간 약이죠. 그죠? 상처 났을 때 한 번쯤은 써보셨을 거예요. 그죠? 근데 얘가 살균 소독 작용도 있지만은 빨리 피부 세포가 노화돼서 빨리 딱지 앉아서 떨어지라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얘를 산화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간이 병들어 있는 거예요. 손에 떨어졌어요. 네, 이렇게 산화된 거예요. 근데 얘는 뭐냐면 간호 해독에 좋은 제품이거든요. 리버 포뮬러라고 하세요. 리뉴는요, 이것보다 더 뛰어나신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리버 한번 넣어볼게요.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네, 하나만. 하나만으로도 충분하시더라고요. 자, 흔들어 볼게요. 어때요? 어때요? 네, 완벽하게 산화된 간을 정상으로 되돌려 주시죠. 그래서 저희 간 해독 하셔야 되죠. 그죠? 예, 이거 보시니까 더 하셔야겠죠. 그래서 간 해독 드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그분 드시는 것도 이렇게 해드려요. 근데 변하지가 않으세요. 그래서 저희 제품은 어때요? 제약회사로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검증과 인증을 완벽하게 거쳤고 임상실험까지 거친 제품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만만하게 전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그죠? 저희가 점프 스타트가 증정이 되는데 얘가 십만 원 값어치를 하고 백사십구만 원 피알나인티 제품을 드-, 사실 구매하실 때 딱 한 포가 들어가는 건데 얘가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근데 얘가 어떤, 어떠냐면 풋사과, 풋사과 스물다섯 개를 드시는 거랑 똑같거든요. 근데 얘 어때요? 맛있어요? 어때요? 왜 써요? 저희가 정땡땡이라고 있죠. 그게 되게 제일 유명한 게 뭐죠? 정땡땡. 홍삼이죠. 홍삼 어때요? 왜 써요? 맞아요. 사포닌 성분이 동일하게 얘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쓴맛이 나는 거예요. 근데 쓰니까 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좋으신 거니까 네, 잘 챙겨 드시고요. 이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